오징어 짬뽕 먹방. 오징어 짬뽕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짬뽕 먹고, 그다음에 오늘 특별히 어휴 어휴 내 게임 타이틀에 삼각김밥. 밥은 삼각김밥입니다. 밥 먹고 다잉라이트 좀 할 거고요. 오늘 밤 아홉 시에 김마주 방송 있으니까 그 전까지 하고 아홉 시에 바로 바톤 터치 할 거예요. 추천하기 한 번씩 감사드리고요. 다잉라이트. 허기 허기. 아, 어, 예, 이거 비싸더라고, 다잉라이트. 요, 그 전자상가 갔다 왔거든요. 국전. 그 저기 서초구에 있는 건가? 음. 오징어 짬뽕. 맛있겠죠? 맛있겠죠? 십오만 원? 세 장, 세 장 샀는데 한 십오만 원? 아, 음. 삼각김밥. 예전에 처음 삼각김밥 먹을 때 어떻게 먹을지 몰라야 돼가지고 뜯었는데 다 날라가고 그랬었는데, 아우 뜨거. 아우 삼각김밥 왜 이렇게 뜨겁냐 이거. 어우, 좀 식혀 먹어야지. 하, 어, 에어컨이 왜 틀어져 있지? 설마 어제부터 계속 틀어놓은 건가? 내가 들어와서 틀었나? 하, 예, 혼자 살아요. 머리 많이 자랐죠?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아, 맛있다. 아. 아. 와, 최군 옷 거의 다 명품만 입으시네. 아니에요, 명품. <laughs> 홍대 나월님께서 최군 노, 최군 술 먹방 위주로 틀어달라고. 술 먹방은 유튜브에 있어요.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음. 아, 청겨 감사합니다. 아, 아, 영호님 반갑습니다. 최군 맥주는 저번 연도로 끝났어요. 음, 계약이. 음. 맛있다. 다섯 시 삼십 분. 셔니님 반갑습니다. 모히또님 반갑고요. 이엠팔이님 반갑습니다. 어, 에리코 누나 왔네요. 반갑습니다. 조련사 지훈재님 반갑고요. 네, 김마준님 방송 오늘 아홉 시부터입니다. 네. 음. 위닝 방송 기대돼요. 다잉라이트 하고 위닝 할까요? 위닝하고 다잉라이트 할까? 금호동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금호동님 백 개 감사드리고요. 다잉라이트 하고 위닝 하자. 음. 아. 음. 음. 다잉라이트 하고 위닝 하자. 음. 재군님 스물아홉 살에 개그맨 시험 도전 가능한가요? 네. 제가 알기로는 서른 살까지 볼 수 있어요. 음. 음. 아. 얼큰한 오징어 짬뽕. 근데, 음? 금, 금호동님이 백 개 선물해 주셨나? 아, 우리 금호동님. 여러분들 백 개 묻힐 뻔했습니다. 문문문. 음. 아, 케이비에스는 나이 제한 없어졌어요. 근데, 솔직히 개그맨 뽑히면 막내부터 시작하는데, 응? 서른 넘어서 어떻게 합니까? 서른 넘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그맨이 스무 살이 됐는데, 응? 스무 살 때, 선배 안녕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잘못 들었습니다. 아, 그게 아니고 아까 김준호 선배님께서 달라고, 죄송합니다, 선배님. 이게 되냐고. 안 돼, 이게. 한 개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음, 안 돼.
아, 음. 맛있다. 끄응님 세 개 감사합니다. 먹방하면서 대하는 것 좋아해요. 음. 스무 살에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운 좋게 빨리 합격했었어요. 음, 음. 아따, 아, 아! 와, 너무 뜨겁다. 야, 이거 몇 분 돌린 거야, 삼각김밥을? 이 분이요? 아, 이 분? 뜨거, 뜨거, 뜨거. 이거 뜯어갖고 위에 올려놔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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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오. 됐다. 오, 뜨거. 오. 아, 뜨거. 아, 뜨거워! 에리코 누나께서 이백 개를 선, 아, 뜨거, 씨. 아, 우리 에리코 누나 이백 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에리코 누나 카톡 하나, 카톡이래. 킥비 하나 드려야겠다. 음. 고마워요, 에리코 누나. 감사합니다. 음. 다잉라이트를 음, 딱 한 시간만 하고 일곱 시까지 하고, 음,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위닝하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합니다. 엠비씨 공채 개그맨은 엠비씨에서 월급 받나요? 네, 처음에 월급 받아요. 제가 처음 받았던 월급이 오십칠만 원? 음. 음. 거기에 한 번 티비 출연할 때마다 칠만 원. 아, 우리 찰리케이님 또 오십 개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형님. 근데 케이비에스는 되게 좋아졌더라고. 케이비에스는 막내 신인도 출연료가 육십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네 번 다 출연하면 육사 이십사? 이백사십만 원은 벌 수 있는. 음. 우리 그이랑님 보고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치스님 반갑습니다. 코미디 빅리그도 좀 많이 주고요. 제가 제 생각에는 나일미님 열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출연료가 같은 인지도와 짬에 비해서 일 위 개콘, 이 위 코빅, 삼 위 웃찾사, 사 위 폐지. 맛있다. 에스엔엘은 근데 이제 공개 코미디가 아니니까 코너 하는 개수에 따라 받는 돈이 달라지나요? 그렇지 않아요. 똑같아요. 코너를 열 개를 나와도 받는 돈 똑같고 일 초 나와도 받는 돈은 똑같아요. 출연만 하면 돼요. 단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예, 개그맨들도 연예인들도 등급이 있어요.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칠 갖고 내 알기로 십칠 등급까지인가 뭐 있고 이럴 거야. 음. 그래서 예전에 덜덜이란 단어가 왜 생겼냐면 선배들이 배고픈 후배들 위해서 출연이 없으면 돈이 못 벌잖아. 그러면 야 군아, 예 선배님, 너 이번 주에 출연하는 거 있어? 없습니다. 널 할 때 내 뒤로 와서 쫄쫄이 하나 해라. 감사합니다 선배님. 병사 일 이런 거 하고 어 그렇게 하면 그래도 한 어, 삼십만 원에서 사십 원 받았죠. 어, 음, 월에. 그러니까 그 한, 한 번 출연하는데. 음. 개그맨들이 되게 끈끈해요. 음. 우애가 되게. 음. 제가 개그맨들 제일 좋아하는 게, 저는 물론 뭐 개그맨으로서 별다른 한 게 없지만 저는 너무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개그맨은 제일 늦게 터지지 않나요? 유재석 씨도 스무 살에 데뷔해서 서른한 살에 동고동락으로 터졌다던데. 어? 제가 알기로 동고동락으로는 이제 엠씨로서 포텐 터진 거고, 그 전에 뭐 서세원의 토크박스에서도 터졌었고, 음. 어, 그쵸. 개그맨이 좀 늦게 빛을 보죠. 근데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배우도 마찬가지고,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서 쓰레기 정우 씨, 그분도 뭐 이천 년도에 데뷔해서 이천십사 년에 뭐 빛 봤으니까 십사 년이었고, 음, 누구나 있는 것 같아요. 음. 유재석 선배님이 개그맨으로는 망했지. 아니에요. 무슨 말씀하세요. 개그맨으로서 심형래 선배님 옆에 있었고요. 물론 뭐 저기 남희석 선배님이나 뭐 뭐 김용만, 김국진 뭐 이런 선배님들이 그 꽁트라 이런 걸로 재미를 많이 봐서 그러지, 유재석 선배님도 음 그래도 나름 음 그런 거죠. 음. 요새 들어 최군형 초심 잃은 듯해요. 왜 생방 안 해요? 기다리는 중인데. 어제도 했고 그제도 했고 그그제도 했다. 씨 짱생아. 오래 살라고 형이 너 엄마 어? 축복해준 거야.
아, 음. 요즘엔 공지도 하면서 하구만. 음. 음. 무도 까메오는 출연료 얼마 정도예요? 출연료가 안 잡히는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 라디오스타 나갔을 때 저 출연료 못 받았어요. 못 받았다기보다 안 받았죠. 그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명수 형이 데려간 까메오였으니까. 근데 세 바퀴는 받았어요. 왜냐? 정식 게스트였으니까. 사십팔만 삼천오백 원. 오십만 원인데 삼 점 삼 퍼센트 원청진수 떼고 사십팔만 삼천오백 원. 세 번 나갔으니까 곱하기 삼 하면 음. 음. 금호동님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음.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무도 같은 장수 프로그램 때문에 신인 개그맨들의 입지가 없어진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그렇진 않아요. 아니 뭐 프리미어 리그가 잘 나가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뭐 장수하고 인기 끈다고 해서 K리그에 주는 지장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음. 우리도 열심히 해서 우리 신인 개그맨도 열심히 해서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무한도전 같은 프로그램에 진출하는 게 우리의 꿈이 아닐까요? 음, 그런 생각하지 않는데. 어. 음. 음. 세 바퀴 같은 프로그램은 저도 세 번 나가봤는데 힘들긴 힘들어요. 왜냐면 저 때 당시에는 이경실, 박미선, 이휘재 선배님 있었죠. 이경, 이경애 선배님, 김학래 선배님, 조용기 선배님, 김지선 선배님, 지상렬 선배님, 선우용여 선생님, 그, 거, 그 또 잘하는 뭐 김태현 형님, 김신영 누나 뭐, 음, 그러니까, 음, 여러 가지가 있었죠. 어. 그러니까 이 떼토크라고 하죠. 어. 떼토크는 힘들긴 하지. 음. 최군님, 저, 먼 훗날 최군님이 국민 엠씨가 되는 걸 조심스레. 전 국민 엠씨는 못 돼요. 전 돼봤자, 음, 동민 엠씨? 마원 동민 엠씨 제 목표입니다. 네. 국민이란 단어는 함부로 붙이면 안 돼요. 음. 아, 유재석 선배님. 음. 근데 세상은 모르는 것 같아. 열 개 감사합니다. 에리코 누나. 십 년 십 년이 몇 년 전만 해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유광체제, 유재석, 강호, 에리꼬님 백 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누나 백 개 고맙습니다. 유광체제 해가지고 유재석 선배님의 무한도전, 강호동 선배님의 뭐 일박 이일, 유광체제는 무너지지 않아서 어, 우리 에리꼬 누나 백십일 개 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제 유광체제가 무너졌잖아요. 무너지면서 그렇다고 또 유재석 선배님도 우리 에리꼬 누나도 백 개. 에리꼬! 에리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누나. 그러니까 전 그런 생각을 해요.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다. 음. 그래서 힘들다고 울지 않으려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대사 중에 하나가 웃어라, 세상 모두가 함께 웃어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 울게 될 것이다. 야, 운다고 해서 음, 사람들이 알아봐 주지 않아. 우는 거는 딱 한 번 감성팔이 할 때, 별풍선 터질 때, 그때 제가 아프리카를 시작하고 막 이런 거 할 때, 음, 이런 거가 좋죠. 이런 거가 많이 터지죠. 음. 야, 이번에 말이죠. 마이, 마이 리틀 텔레비전이라고 그 초아가 이번에 엠비씨 그 예능 프로그램에 데뷔하잖아요. 그, 그 파일럿으로 마이 리틀 텔레비전이라고. 내가 거기 갔다 왔었잖아요. 내가 개, 가이드하고 이러려고. 어. 초아가 나오는지 몰랐어. 원래 초아가 나왔으면 내가 초아 멘토 해주면서 하는 건데 이게 아프리카로 하는 건 줄 알았더니 다음이랑 해버리더라고. 근데 내가 뭐야? 난 파트너 비제이잖아. 나는 아프리카 말고 다른 플랫폼에 출연할 수가 없어. 어. 아, 초아야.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뭐 오늘까지도 뭐 통화하고 그랬었는데 다음에 뭐 그거 파일럿인데 정규 편성되고 하면 다음에 아프리카 티비도 나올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그때 제가 하려고요. 음. 초아. 하, 시원하다. 최군 형님 돈 많으시던데 왜 라, 라면 드세요? 야, 이경규 선배님은 돈 없어서 라면 먹냐? 이건희 회장님도 라면 먹어. 이건희 회장님도 이런 대, 이런 얘기 할걸? 회장님 저녁은 신라면? 예, 뭐 이런 거 할걸? 음. 야, 돈 없다고 라면 먹는 게 아니다. 대한민국에서. 음. 아, 맛있다. 음. 최근에 홍대 사시면 와이지 타, 와이지 사옥 근처 탐방 예전에 한번 했다가 매니저한테 쫑코 먹고, 예, 쫓겨나가지고 안 가요. 네, 와이지 앞에서 와이지 빅뱅 한번 찍어보겠다고 캠코더 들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매니저가 어디서 나오셨어요? 그랬는데 제가 집에서 나왔는데요. 그냥 그걸 쫓겨났어요. 아, 그때 강승현 찍었었잖아. 아, 의구님! 그래, 맞아. 그때 강승현 찍었었잖아. 응. 음.
아, 맛있다. 음. 라이브님 안녕하세요. 음. 속도 풀렸는데 소주 한잔 하라고요? <laughs> 땡기는데? 음. 근데 위닝은 지금 참 졸라 재밌는 게 제가 지금 아 녹화 종료해야지. 먹방 끝! 어, 유튜브에 이렇게 해야지.